시날 평지에 살던 사람들이 바벨탑을 쌓아 올리는 이유에 대하여서 오늘 말씀 사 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우리가 성읍과 탑을 높이 쌓아서 하늘까지 닿게 해서 우리 이름을 내고 사방의 흩어짐을 면하자, 이런 생각으로 바벨탑을 쌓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우리 이름을 내자는 것은 자랑하자, 우리가 이렇게 만들었다고 자랑하자는 것이고, 사방의 흩어짐을 면하자는 것은 우리가 탑 쌓고 여기서 함께 모여서 힘을 모아서 잘 살아보자, 그런 동기로 바벨탑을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의 이런 동기 속에는 불신앙적인 요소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의 홍수가 끝난 후에 그 자손들에게 다시는 홍수로 내가 세상을 멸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면서 무지개를 보여주셨는데, 이 시날 평지에 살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바벨탑 공사를 멈추신 보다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성경 말씀에는 잘 드러나지 않지만 우리가 말씀을 읽다 보면 보다 중요한 이유를 알 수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바벨탑을 쌓아 올리고 있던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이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 오 절과 육 절 말씀에 보면 재미있는 표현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을 하는지 보려고 내려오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들이 한 족속이고 언어도 하나여서 이렇게 시작하였는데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하면 막을 수가 없겠구나, 그런 생각하셨다는 겁니다. 사람들은 지금 얼마 높지도 않은 바벨탑을 쌓아 올리면서 하늘까지 닿을 수 있다 그러면서 쌓아 올리고 있는데, 하나님은 그 모습을 보시면서 긴장하신 것이 아니고 웃으셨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바벨탑을 멈추신 것은 방해하신 것이 아닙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 탑을 쌓기 위하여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수고했겠습니까? 하늘까지 닿을 수 없는 헛된 일인데 헛된 줄 모르고 쌓아 올리고 쌓아 올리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다치고 죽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멈추어 주셨습니다. 바벨탑이 그리 멀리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믿지 않고 사람들이 스스로 노력해서 수고해서 무엇인가 이룰 수 있다 생각하고 열심히 앞으로 앞으로 달려가는 삶이 바벨탑과 같습니다.
그런데 참 감사한 것은 오늘도 하나님께서 멈추어 주시는 일들이 있다는 겁니다. 바벨탑처럼 언어를 혼란하게 하시지 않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건강의 문제로, 어떤 사람에게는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어떤 사람에게는 자녀의 문제로, 어떤 사람에게는 가정의 문제로 하나님께서 멈추어 주시는 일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멈추어 주시는 일들을 경험할 때 개인적으로는 고난처럼 느끼고 인생은 힘들어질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그렇게 멈추어 주시는 것이 은혜임을 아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이 만든 모든 것들, 사람들 보기에 대단해 보여도 오늘 본문 말씀에 시날 평지의 벽돌과 석청과 별로 다를 바가 없다 하는 것을 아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야고보서 사 장 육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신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교만한 사람은 오늘 본문 말씀에 바벨탑을 쌓아 올리는 것처럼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으로 열심히만 하면 무엇인가 이룰 줄 알고 정신없이 앞으로 앞으로 살아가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교만한 겁니다. 겸손한 사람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되는 줄 믿고 그 믿음으로 하나님 의지하고 기도하며 살아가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겸손한 사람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가? 야고보서 사 장 십 절 말씀에 보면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자세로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높여주신다는 겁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말씀드린 대로 멈추어 주시는 일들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멈추어 주시는 그 사건들을 고난으로 생각만 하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라 그렇게 생각하고 마음이 겸손해지는 하나님을 만나는 기회로 삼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